응. 자, 예. 엄청 잘 먹네. 딸기도 다 먹고. 반 쪼갰어. 두 개로 만들었어. 라온이. 아유, 똑똑해. 이렇게 얌전히 앉아서 먹었어. <laughs> 맛있어? 할머니 한번 봐. <laughs> 윙크 한번 날리고. 윙크. 윙크. <laughs> 다온이도 윙크. 윙크. <laughs> 아니. 귀여워. 맛있는 사람 손. <laughs> 한 입에 다 넣었어, 라온이? 조금씩 먹어. 어, 한 입에 다 넣었대. <gasps> 이거 봐. 네, 네. 입 터지겠어. <laughs> 어린이집 갔다 와서 배고팠나 보다. 배고팠어, 다온이? 이거 이제 없어. 여기 있네, 손에. 여기 있네.